데까지 이제 정말 이제 장거리.
네,
네, 오늘은 지금 4일째가 되는 날이죠. 예, 여전히 지금 많은 분들이 백선엽 장군의 시민 분향소 세종 문화회관 앞에 있는 이 분향소에 지금 다 모여와 있습니다.
사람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아, 멋있다. 네, 여기 이렇게 지금 카드를 지금 쥐고 백선엽 장군 국가 장미로, 예, 맞습니다. 문재인 참배. 문재인은 아직도 참배 안 한가 봅니다. 정말 빨갱이가 맞긴 맞나 봐요.
당장.
네, 이렇게 지금 대한민국의 역사를 6.25 전쟁을 통해서 온몸을 헌신해 가지고 이 나라를 지킨 백선엽 장군님에 대해서 아직 참배도 안 하는 문재인, 과연 그 사람의 머릿속에는 어떤 사고를 가졌는지 참 이게 의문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여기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서 네, 이렇게 하고 있고요. 여기 또 이게 선을 띄워놨네요. 네, 여기 지금 이게 대기하고 있는 줄도 굉장합니다. 첫날에는 보통 이제 한 줄씩 해가지고 두 줄 정도였었는데 오늘은 보니까요, 이렇게 지금 줄만 해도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일곱 줄 되고, 여기도 지금 참, 예, 정말 많아졌습니다. 네, 지금 이 뒤에도 지금 계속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줄을 서 있고요. 이쪽에 서신 분들은 들어가셔가지고 저 옆에 있는 텐트에서 네, 꽃을 받고 그리고 방명록에 글을 쓰고 예, 그렇게 이제 하는 거고요. 그리고 예, 꽃을 받은 분들은 이렇게 돌아서 나오셔가지고 예, 이게 돌아서 나오셔가지고 바로 또 이렇게 예, 뒤와 이렇게 서는 것 같습니다. 서서 다음 순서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제 잘, 이게 지금 다 모든 분들이 다 이제 자발적으로 자원봉사로 지금 오신 분들인데요. 참 이게 질서 있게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잠깐 저 안에서 이제 하시는 모습을 좀 사진을 좀 찍을까 하는데요. 네, 잠깐 좀 제가 사진을 좀 찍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예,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헌화 먼저 하시고.
3보 뒤로 2열 행대로 서주세요.
뒤로 좀 더 나가주시죠. 뒤로 물러주세요. 뒤로. 뒤로 물러주세요. 두 줄로, 두 줄.
장군님께 경례! 바로! 명령! 바로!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헌화 먼저 하시고, 헌화하신 분 뒤로 나와주세요. 헌화하시고 뒤로 나와주세요. 뒤로 나와주세요. 뒤로. 헌화하신 분 뒤로 더 나와주세요.
2열 행대로 열 맞춰주세요.
뒤로 더 나와주세요. 더 나와주세요.
2열 행대로 열 맞춰주세요.
뒤에 좀 맞춰주시고.
장군님께 차렷! 경례! 바로! 명령! 바로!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1일차 때 제일 처음에 그때 사람이 적을 때는 한 줄씩 서서 들어갔었는데요. 이제는 많으니까 네, 이렇게 두 줄씩 아마 그 인원수에 따라서 이렇게 좀 조정을 하면서 네, 이렇게 추모를 하도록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세종대왕이 지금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지금 세종대왕이 여기에 지금 백선엽 우리 저 시민 분향소 말고도 한 200m 밖에 있는 박원순, 지금 장례가 끝났지만은 여전히 지금 분향을 한다고 하는데, 그것을 보면서 얼마나 속으로 지탄할까요? 그러나 이렇게 대견하실 겁니다. 우리 애국 시민들이 정말 우리의 위대한 장군이신, 또 영웅이신 백선엽 장군님의 정말 이렇게 그 넋을 기리면서 영생의 그 삶을 좀 그리면서 이렇게 지금 다 추모를 하고 있는데요. 네. 질서 있게 이렇게 줄을 서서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들입니다. 네, 이쪽에는 이렇게 생활을 하는 곳이고요. 예, 그리고 방명록에 글도 쓰고, 예, 그렇게 하는 곳입니다. 텐트가 양쪽에 쳐 있는데요. 첫날 그 텐트 칠 때 새벽 3시 반까지 함께 여기서 이제 제가 텐트 칠 때 같이 있었는데요. 정말 이번에 많은 수고를 했던 것이 전대협, 네, 그리고 전대협은 옛날에 임종석이라든가 이인영의 그 전대협은 아닙니다. 그들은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려고 했던 전대협이었었고, 그리고 지금의 전대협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젊은이들이 정말 다시 새롭게 일어나가지고 조직한 그런 이제 조직입니다. 저게 지금 전대협에 있는 친구들이 앉아서 지금 각종 여러 가지 이제 업무, 그리고 이 행사 관련된 것들을 지금 다 보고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친구들이 저기서 지금 다 보이죠? 네, 열심히 참 대견합니다. 그리고 여기 또 이제 고교연합, 그다음에 고려대 또 이제 동우회 뭐 이런 훌륭하신 애국, 정말 어르신들도 많이 동참했고요. 네. 여기는 우리공화당, 네, 그리고 미래통합당을 비롯해서 정치인들도 이렇게 조화를 이렇게 여기다 정말 증정했습니다.
위대한 용, 민족의 정말 그 위인 백선엽 장군에 대한 국민들의 뜨거운 마음은 끝이 없습니다. 아, 이걸 보니까요, 좀 <laughs> 대단하다는 생각 들면서도 한쪽으로 좀 눈물 납니다. 예, 정말 그 북한에서 김일성이 일으킨 6.25 전쟁, 그 전쟁 때는 북한에 있는 주민들이 뭔지 모르고 그의 대포밥이 돼서 총탄이 돼가지고 목숨을 다 바쳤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백선엽 장군님은 이 땅에 오신 세계가 하나님을
그런 무지몽매한 세월이 70년 같습니다.
이 피로 바다 하시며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의 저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삶을 하나님 부르셨을 때 말아가고
지금도 북한은 인터넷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탈북자들이 정보 유입을 해서 북한 주민들한테 외부 세계를 알려주려고 하는데 이 정부가 지금 막고 있지 않습니까? 이걸 보니까 느끼는 것이 지금 서울시청 광장 앞에 있는 박원순 성추행범, 어제 저 기자회견 들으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성경 시편 90편에 보면 주여 주는 죄인을 우리의 가쳐가 되셨나이다.
텔레그램 그 비밀 톡방으로 초청해가지고, 그리고 4년 동안 정말 그분이, 그 비서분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마지막에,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또 이렇게 2차 가해를 하지 않습니까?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신 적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이 만들기 전부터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랍니다.
예, 한마디 말하면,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분향소 만들고, 그리고 분향소를 만든 상황에서 장례식 끝났으면 이제는 저걸 거둬야 되는데 아직도 여전히, 예, 그리고 또 이제 어제 제가 저 한 분한테 들은 이야기 통하니까요, 이 박원순이 지금 죽음에 대한 것도 미스터리라고 합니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인생으로 돌아가라 하셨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 우리 인생들이 티끌로 돌아가고
자살일 수가 있다, 아니면 타살일 수 있다는 가능성이 많고요.
우리가 하나님 티끌로 돌아가셨다라는 말씀을 끝나요.
특별한 건 그거잖아요. 지금 이게 빨갱이들은 또 자빨들은 지독합니다.
우리가 돌아갈 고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독하기 때문에 죽음을 각오하고 짓거리를 하다가도 마지막에 바쁜 대목에 오면 자살 혹은 타살하는 거죠.
이 땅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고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자는 영원한 고향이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이번은 무조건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여기는 지금 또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을 불신하는 자는 지옥이라는 영원한 심도에 게헨나로 떨어지게 됩니다.
예, 한쪽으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네, 한번 잠깐 좀 예배를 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백선엽 장군님은 영락교회 교인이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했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생명을 이제 걷어가셨어요. 지금 하나님 품에 계십니다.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이니이다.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 인생에 제한적이고 한계가 있다는 걸 말씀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욕심 없이 살아야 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 백선엽 장군님은 제가 알기로는 세상의 불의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유리처럼 깨끗하고 거룩하고 순결한 그런 모습을, 그런 루머와 그런 불의의 말들이 없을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사신 분이 우리 백선엽 장군님이십니다. 그가 영원한 천국을 믿고 소망했기에 그는 의롭고 공의롭고 정직하게 사신 것이죠. 10절에 보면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함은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우리 인생은 짧다는 겁니다. 우리 장군님은 정말 하나님의 필요에서 100세까지 향년하시다가 부르셨습니다. 아무리 우리 과학이 뛰어나고 의술이 발전할지라도 우리는 영원히 살 수 없습니다. 짧은 생에 살면서 우리 이웃들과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부끄러움이 없는 우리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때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거룩하고 순결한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서로 원수까지 사랑할 수밖에 없고, 내가 양보할 수밖에 없고, 내가 먼저 용서해야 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먼저 손을 뻗어서 사과하고 죄송하다라고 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이죠. 우리 백선엽 장군님은 이렇게 모범적인 삶을 사셨기에 6.25 이후에 6.25를 겪지 아니하는 많은 세대들이 줄을 이어서 우리 백선엽 장군님을 추모하고 그리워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추모의 긴 줄을 보게 되는 것이죠. 정말 부끄럽지 않는, 하나님 만나게도 떳떳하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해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 백선엽 장군님을 부르신 그 하나님께 찬양과 기도와 말씀으로 오늘 이 백선엽 장군님 천국 환송 예배를 저희들이 드리기를 원합니다. 지금 우리 백선엽 장군님의 영혼은 천국에 계십니다. 천국에서 우리가 다시 만날 수가 있습니다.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문에서 만나자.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베란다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너의 등불 밝혀 있는 기다린다 신랑이 저 문에 이를 때에 그가 반겨 맞으리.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베란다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기다린 손도 들고 그 문에서 만나. 참 즐거운 우리 모임, 저 즐거운 우리 모임 그 얼마나 기쁘려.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베란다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너의 등불, 너의 등불 밝혀이 기다린다 신랑이, 기다린다 신랑. 천국문에 이를 때에, 천국문에 이를 때에 그가 반겨 맞으리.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베란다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손도 들고 그 문에서 만날 때 참 즐거운 우리 그 얼마나 기쁘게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많은 여천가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문에서 만나자. 우리 시간에 정선희 목사님께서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정말 애국운동과 복음화 운동에 앞장서고 계시는 우리 귀한 목사님이시죠. 우리 정선희 목사님, 우리 백선엽 장군님 추모 환송예배 대표 기도를 해 주시겠습니다.
그것도.